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일이고요. 오후 두 시 십오 분입니다. 아, 어제 영상 찍고 플레이댑이, 크, 이거는 구독자분들 때문에 수익이 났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플레이댑, 아, 그냥 에이 그냥 산다고 샀는데, 아 진짜 이십오 퍼센트 수익 났어요. 아씨, 이럴 때마다 항상 후회하는 게 있죠. 아, 더 들어갈 걸. 아씨, 더 살 걸. 씨. <laughs> 아씨, 얼마 들어갔으면 이십오 퍼센트면 얼마야? 천만 원 들어갔으면 이백오십만 원인데, 아, 일억 들어갔으면 얼마야? 아씨, 이천오백만 원인데. 이 생각 꼭 한단 말이에요. 저도 똑같습니다. 저 일단 플레이댑은 팔았어요. 또 영상 보고 아, 먼저 팔았네 이제 또 뭘 하시겠지만 먼저 팔았어. 형, 형부터 도망갈게. 안녕. <laughs> 먼저 도망갔고요. 아, 도망갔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너무 상승 대비 하락을 많이 한 거에 비해서 반등의 폭이 적긴 해요. 근데 예상보다 좀 더 빨리 올랐기 때문에 매도를 했고, 아, 원래 이런 의도는 아니었고 조금 매수 금액을 크게 들어가서 수익 크게 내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좀 이제 댓글, 재미난 댓글도 좀 많았습니다. 또한 어제 영상 댓글 보니까 어우, 댓글 <laughs> 삼백칠십오 개 달렸어요. 와, 댓글은 진짜 다 하나씩 읽어봤고요. 정말 수익 축하드린다는 분들도 많고, 보라 같은 경우도 정말 수익 사십 퍼센트 이상 나신 것 같아요. 지금 쉬어강이님처럼 몇몇 사람들 때문에 전문가님이 힘드신데, 아, 제가 힘든 건 없고요. 그냥 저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무슨 얘기로 시간을 끌어야 하나 이렇게 댓글 좀 읽어드리고 있고요. <laughs> 아, 근데 요즘 들어서 저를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저를 믿고 투자하신다는 분들이 있으면 어, 저희 채널이 보이지 않게끔 구독 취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를 믿고 투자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참고의 대상일 뿐 맹신은 하는 대상은 아닙니다. 퀀텀이 수익을 나신 거는 당연히 제 덕분이고요. 회비 입금하셨죠? <laughs> 그러니까 오픈하는 유튜브 처음 본다고 하시는데, 아마 저도 사실상 트레이더라고 해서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실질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오픈을 하는 게 신뢰 형성에서도 가장 좋다고 해서 하고 있고요. 아, 보라 사십 퍼센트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퀀텀 그대로 들어가 있고 리플도 그냥 들어가고요. 플레이댑은 현재 팔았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 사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제가 칠천구백으로 일억 천 만든 거래 내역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그거 내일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뭐야 왜 밀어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오늘 그거보다 좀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 샌드박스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사실 샌드박스 관련한 호재는 사전에 사실 파악은 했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찌라시인 줄 알았어요. 찌라시인 줄 알았는데 이게 터졌거든요. 왜냐면 일단 샌드박스는 차트가 완전 기가 막히게 예뻤어요. 보시면 지금 이 라인 보시면 완전 예뻤거든요. 차트 자체가 이미 차트 자체가 수렴형으로 이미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사진 하나 보이실 건데요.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 소프트뱅크가 엔에프티 회사에서 샌드박스에 투자를 한다는 찌라시가 사실상 돌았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로 이게 터진 거예요. 아, 이게 추가로 이게 제가 팩트인 게 밝혀지고부터 상승률이 더 높아졌거든요. 보시면 일, 이 번 자료 다 보시면 이렇게 연달아서 찌라시로 돌았던 게 팩트로 밝혀졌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샌드박스가 상승 원인에 대해서 지금 이런 이슈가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지만 퀀텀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단 퀀텀 관련해서 제가 추천 하나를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퀀텀의 반감기예요. 퀀텀 반감기에 관해서는 이미 얘기가 나왔거든요. 사실상 이번이 첫 번째 반감기예요. 근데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퀀텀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채굴자에 대한 보상을 줄이는 이러한 모델을 반감기라고 우리는 칭하는데요. 퀀텀의 반감기는 사 년을 간격으로 블록 횟수를 줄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퀀텀을 말 그대로 내가 한 개를 줄 거를 이제는 영 점 오 개만 준다는 반감기를 뜻하거든요. 근데 이 반감기가 비트코인에서도 진행이 됐었어요. 그러면 궁금할 거 아니에요. 이 퀀텀의 반감기가 첫 번째인데 과거의 모델을 참고할 만한 게 없을까? 근데 절대 제가 유튜브를 홍보한 건 아닌데 저희 채널 중에서 비트인사이트라는 웰시투자그룹 소속 채널이 있어요. 근데 그 채널에 어제 하도현 전문가가 퀀텀 반감기 이슈에 대해서 자료를 다뤄드렸거든요. 제가 뭐 구독자를 올리기 위해서 괜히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어제 사실 이 영상을 보고 검열을 했는데 영상을 정말 퀄리티 있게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르시는 거는 제가 자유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정말 이 영상을 보시고 반감기에 대해서 이해가 되고 또 반감기에 대해서 그때마다 전후의 하락률과 상승률을 보시면 가치가 있을 만하다 싶으면 구독을 한번 눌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 강요드리는 게 아니고 정말 제가 봐도 반감기 이슈에 대해서 컨텐츠를 잘 만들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어떻다 저렇다 하는 것보다 저 영상을 보시고 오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결국은 퀀텀은요, 어제도 일봉상으로 상승이 깊게 나왔지만 다시 윗꼬리를 달면서 하락이 나왔어요. 저는 반감기 같은 경우는 아직 시간상으로 보면요, 그동안의 반감기의 패턴이 뭐냐면 반감기 후에는 사실상 상승을 바로 한다기보다는 하락을 한 후에 다시 올리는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 얘기는 전후에 내 전략이 어떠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결국 전이든 후든 저는 오른다라는 관점은 동일하지만 이 후에 오른다는 관점은 전의 가격까지 다시 돌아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를 점두에 두고 길게 보면 사실상 후까지도 내가 흔들리는 구간들을 싫으면 그냥 계속 나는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가는 게 맞고요. 전에 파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십이월 이일 반감기 전후로 해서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부분 매도를 해보시고 반감기 후에 어떤 방향성이 나오는지를 보고 그때 다시 접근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영상에 대한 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인사이트 채널 반감기 관련 영상을 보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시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지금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터져나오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예의주시하는 게 뭐냐면 페이팔에서 지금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뭔지는 모르는데 좀 뭔가를 발표를 한대요. 근데 그게 가상화폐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거예요. 지금 어떤 코인인지는 잘 모르지만 페이팔이 결제 기능으로 도입될 수도 있다라는 걸 지금 암시하는 기사가 나오는데 바로 지금 이 기사거든요. 저도 이거를 보면서 되게 지금 사실 예의주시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 기사예요. 페이팔에서 공식 페이팔에서 지금 뜬 거거든요. 근데 십일월 일일이니까 어제자 오후 열 시 오십팔 분에 뜬 건데 제가 이걸 번역해 볼게요. 보면 어 진짜 놀랄만한 선물이 있다고 기다리라고 하는데 저도 지금 사실 몰라요. 돈 관련해서 이건 확실한 거를 봤을 때 페이팔하고 어떤 게 협업이 되는 게 아닐까 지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이슈가 좀 있었다는 거. 그리고 또 내일자로 뭐가 나오죠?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 유예에 대한 토론회가 지금 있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유튜브로 생방송이 될 예정이거든요. 지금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가상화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과세를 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데 여당이든 야당이든 사실상 이거는 반대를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가상화폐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유튜브로 생방송을 될 예정이라고 해요. 이 시장 참여자들에 대한 정책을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를 한번 이번 생방송을 통해서 확인을 하려고 한다니까요. 제가 링크를 같이 걸어드릴게요. 수요일 열 시에서 열두 시니까 내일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방송을 켜두고 다양한 정책 관련해서 의견을 내주시면 과세에 대해서 사실상 다들 반대하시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빨리 과세를 하고 그냥 제도권으로 빨리 들어갔으면 하는 입장인데 또 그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현재 이 채널에서 내일 이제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번 내일 토론에서 관심 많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 뭐 피피엘이나 광고 협찬 받은 거 아닙니다. <laughs> 제가 직접 찾아보고 나온 거니까요. 일단은 이런 이슈들이 좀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퀀텀이 반감기 이후에도 rebranding 이슈가 지금 있어요. 결국 rebranding 때마다 큰 상승이 나왔다는 거, 반감기라는 이슈 또한 이중적으로 존재한다는 걸 봤을 때 퀀텀은 아직까지는 저도 홀딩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차트 분석도 조금 해드리면서 마무리를 좀 할게요. 제 관점은 더 이상 이제 말하기도 너무 벅찰 정도로 계속 일관성이 있습니다. 바로 기존의 관점은 구월 이십칠일에 나왔던 주봉의 저점이 깨지지 않으면 저는 무조건 상승을 간다고 했고요. 계속 모든 alt들은 이렇게 alt 중에서는 깨지지 않고 바로 상승을 해서 저는 제 영상을 보시면 정확히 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바로 저는 U자형 형태로 그냥 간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을 돌파하면 이제부터는 그냥 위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구월 이십칠일 그 다음 U자형 패턴 바로 돌파하니까 또 바로 말아올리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지금 다른 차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저점은 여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U자형으로 만들고 다시 쏘고 쏘고 하는 형태가 나오고 있죠. 앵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고-, 돌파를 하다 보니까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 패턴상 이평선의 지지를 밟고 또다시 상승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매매든 이번 달에 매매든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구월 이십칠일의 매매 전략은 이제 끝났고요. 바로 구월 이십칠일에 나왔던, 쉽게 생각해보면 돼요. 구월 이십칠일에 나왔던 몸통형 캔들의 이분의 일 지점까지 오면 매수해야 돼요. 그게 최대한으로 손익비를 줄이면서 매수를 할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저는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부터는 상승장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챌리지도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이거를 말아올리는 흐름들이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것들도 지금 아직까지로 밑에 있는 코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상승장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바로 올라가지 않고요. 천천히 여러분들을 투심을 무너뜨리면서 천천히 우상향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은 그저 붙들고 있는 것밖에 없고요. 그저 확실한 손절선을 정한 후에 올라가면 산다라는 마음이 아니고 떨어지면 산다, 하지만 지금 사더라도 분할로 산다라고 접근을 하셔야 백 퍼센트 현금을 갖고 있는 것보단 투심을 확실히 잡을 수 있고요. 지금 이런 메타디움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구월 이십칠일에 나왔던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로 U자형 패턴을 만들고 있고요. 지금 아직 돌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돌파를 하는 걸 보고 사는 게 확인 매매상으로는 가장 안전한 매매고, 나는 공격적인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은 지금 사되 손절선을 최대한 짧게 잡는 전략, 백이십육 원에 잡는 전략으로 가져가셔야겠죠. 이번 주도 사실상 뭐 매매 전략은 다 플랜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잡아야 하는 건 여러분들의 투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주봉을 보면 이런데 월봉을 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월봉은 지금 이미 상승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비트는요, 사실상 파킹 시켜놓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요, 지금 월봉 보세요. 횡보성으로 alt도 계속 저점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어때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어, 비트는 사실상 이제부터는 두 가지 패턴으로 나올 것 같아요. 내려간다는 관점은 저는 지속적으로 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횡보형으로 만든 다음에 다시 이 구간으로 가서 이 구간에서 다시 차트를 만든 다음에 지금 아마 이런 차트를 만들 가능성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진짜 이격도나 아니면은 차트만 만들려고 한다면 솔직히 말하면 이런 차트 만들 가능성은 있어요.
색깔을 잘 보세요. 이 구간에서 횡보가 여기까지 시킨 다음에요, 쭉 뺐다가 그냥 바로 말아 올리고 그냥 슈팅으로 오- overshooting으로 바로 가는 거거든요. 그냥 이 구간에서 쭉 뺐다가 바로 가는 건데, 그래봐야 이게 언제죠? 십이월 넘어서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어, 하락이 오더라도 무조건 주어야 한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계속 커버하고 있는 거고요. 솔직히 이렇게, 그러니까 이 패턴은 좀 자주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차후에 이런 패턴이 조금 만들어지는 패턴이 나오면 제가 한번 이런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경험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패턴이 나오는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고, 이렇게만 차트가 그려진다면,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박스를 만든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와서 다시 차트를 그린 다음에 쭉 뺐다가 올려서 이렇게 overshooting으로 아예 to the moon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찍으면요, 이렇게 해서 쭉 뺐다가 이렇게 가면 솔직히 말해서 저는 비트코인 일억도 간다고 봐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매물대에서 다 흡수를 하면 그만큼 지금 무너지기가 저는 어려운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서 alt들이 지속적으로 저는 우상향을 할 거라 보고 있어요. 지금 리플 차트도 지금 보면 이런 차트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리플 지금 어제 조금 주워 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빠르게 갔다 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사실상 이 매물대가 저 좀 걸리는 구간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 구간이 저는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결국 구월 이십칠일에 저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 어떻게 커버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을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구간을 보고 들어가는 게 확실하다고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면 지금 말한 것처럼 패턴상 이 구간에서 횡보를 시킨 다음에 쭉 뺐다가 이 매물대를 살짝 보고 바로 그냥 말아 올려서 개미 다 털고 올리는 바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매물대 확실히 확인하고 들어가는 매매, 그게 아니면 그냥 분할로 커버 치는 거. 구월 이십칠일에 들어가는 거는요, 손익비상으로 최대 구간에서 단타를 치라는 말씀이고요. 스윙이나 장투를 보시는 분들은 솔직히 저는 현재 구간부터 그냥 모으는 게 앞으로의 장세를 봤을 땐 가장 좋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오미세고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윗꼬리상 말했던 거 있죠. 이 윗꼬리가 지금 여기도 보면 아예 말아 올리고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저항 일 차 구간에 만나는 구간이에요. 이 저항 일 차 구간이 만 구천이백오십 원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매매를 하시건 간에 지금부터는 말씀드렸던 구월 이십칠일 이후에 몸통의 이분의 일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매수 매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뭘 사야 할지 너무나 고민 중이신 분들은 뭘 사야 한다? 바로 월봉만 보시고요. 월봉이 윗꼬리는 이렇게 긴데 아랫꼬리가 짧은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을 주로 노리면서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 게 손익비상으로도 훨씬 나으실 거고요. 일단 그렇게 하시고, 누사이퍼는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전 가격이 오지 않으면 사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팔백 원 미만 오지 않으면 살 생각이 없고, 어, 팔백 원 미만 오면 일단 일 차적으로 죽고, 그 다음 또 더 떨어지면은 좀 분할로 쳐서 오천만 원으로 좀 세팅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 저는 뭐 크게 변동이 없고 계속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장세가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만큼 이번 달은 꼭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좀 주의 깊게 대응을 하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오늘 댓글 조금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라 수익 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돈이 천오백만 원 정도 있으면 그냥 단타로 접근하는 게 낫나요? 단타 공략도 올려주실 수 있나요? 영상 돌려보시면 됩니다. <laughs> 돈이 천오백만 원 있으면요, 어, 아, 조금 애매한데. 천오백이면 솔직히 단타 자금이라서. 전문가라는 사람이 다른 좋은 종목 다 놔두고 똥텀 추천. 저 추천 좀 해주세요. <laughs> 추천 좀 해주세요. 목소리만 들어도 힘나요. 아우, 감사합니다. 빗썸의 마일벌즈 코인에 몇 달째 물려있네요. 전 빗썸 안합니다. 오늘 각 잡고 하시니까 더 집중되고 좋습니다. 아, 이번 영상 아, 각 안 잡았는데 제가 지금 몸이 좀 힘들어가지고 어, 일단은 오늘도 댓글 정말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일단 모두 댓글 오늘 너무 많아서, 사실 댓글이 너무 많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은 눌릴 때마다 사야 돼요. 제 관점상 또 맹신하지 마시고, 원래 상승장은요 쉽게 안 올려요. 계속 털면서 올리지. 그러니까 털 때마다 반대로 매매를 해야 돼요. 공포다 싶으면 사야 하는 게 이거고, 저는 사실상 지금 상승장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상승이라는 게 사람마다 조금 다른데 솔직히 이렇게 오르는 것 자체가 상승장이죠. 지옥장을 못 겪어봐서 그래요. 지금 이게 퀀텀 댓글이 많은데 퀀텀이 아무래도 좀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는 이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편견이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가상자산, 그러니까 비트코인 자체가 내적 가치가 없다 보니까 결국은 가격이 영 원으로 수렴을 할 것이라는 주장들이 있어요. 지금도 있고요. 근데 이거는 어, 시간이 갈수록 저는 계속 변경이 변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일 년 전에 오늘에도 투자를 했었고, 이 년 전에 오늘에서도 비트코인 투자를 했었고, 삼 년 전에 비트코인 투자를 했을 때에도 비트코인은 사실상 더 낮은 가격을 바라보는 회의론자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지금 가격에서 칠 케이를 가잖아요. 그럼 또 그 얘기가 나올 거예요. 육 점 이 케이를 간다. 또 육 점 이 케이가 떨어지면 또 오 케이가 간다. 그러다가 삼 케이를 가면 이제는 일 점 오 케이 소리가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죠? 저는 가치 투자를 하는 단계는 아직 아닌 트레이더이긴 하지만 분명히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투자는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 부모님 세대분들이나 지금의 부모님 세대 중에서도 주식이라는 거를 투자라고 권하시는 분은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신 분들이 워낙 많았거든요. 주식을 하면 패가망신한다? 너 전재산 다 날려? 이런 것들 아직도 많거든요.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 보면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투자라는 걸 하면서 우리의 근로소득으로 인해서 그 이상의 수익을 벌기가 사실상 조금 많이 힘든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투자처에 대해서 가진 자나 가지지 않은 자나 많은 투자적인 재테크 수단으로 찾고 있는 게 주식시장이기도 하고요. 또한 젊은 층으로서 가상화폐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요인은 결국 욕망이 공통점이에요. 돈을 번다라는 거. 그 투자에 대한 기간이 어느 기간이 속하든 간에 결국 회의론자든 뭐든 굉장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는 사실상 저는 주식을 저도 하긴 하지만 비트코인만큼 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의 시간으로 봤을 때 제가 코인을 하는 시간과 주식을 하는 시간의 앞으로의 가치를 보면 저는 앞으로 성장성이 높은 게 코인 시장이라고 보기 때문에 코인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제가 지금 주식 투자를 해서 주식판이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분명히 주식을 해도 또 배우는 기간이 있을 거고 앞으로 시대는 또 변하겠지만 주식에서도 결국 내가 더 좋은 회사를 결국 사듯이 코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희는 가상화폐라는 회사를 앞으로의 먼 미래를 봤을 때 투자하는 트레이더일 뿐이죠. 근데 그 투자하는 습관이 지금과 같이 정착되어 있지 않은 문화라는 거에 그 흡수성을 받아들이고 그걸 이용할 뿐이에요. 근데 사실 가상화폐가 망한다고 했으면 각 국가에서 통화정책으로 이거를 법정화폐로 인정하지도 않았을 거고요. 현재 정말 많은 국가들이 가치저장 수단으로 정말 내재가치가 비트코인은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요즘 뭐 디파이, 그리고 엔에프티, 그리고 on-chain 여러 가지 정말 많은 모델들이 나오고요. 크립토퀀트나 글라스노드에서는 비트코인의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툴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역사 속에서 한 증인이 될 수도 있는 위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습관은 항상 흔들릴 거고요. 하지만 지금 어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치 투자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 또한 부정적인 입장인 것은 마찬가지이지만 여러분들이 최소한 훗날 정말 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보다 더 큰 투자를 할 수 있는 순간도 분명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카카오톡은요, 액면가 오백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몇만 프로의 상승이 이루어져 있을 거고요. 우리에게는 사실상 수많은 기회가 왔을 수 있고요. 우리에겐 수많은 기회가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든 결국 결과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흔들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개의 유튜버의 말을 듣고 흔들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올바른 투자 습관으로 올바른 투자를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띠띠빵빵 관련해서 왜 안 하시냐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제가 이거 가끔 제 영상을 보는데 띠띠빵빵 하는 제 모습을 보고 한숨을 많이 쉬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띠띠빵빵은 좀 빼주시길 바랍니다. 더 진중한 모습, 더 올바른 투자로 여러분들께 옆에 있겠습니다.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